아, 집게 집게 꽃게고 누나는 뭐예요? 어? 뭐지? 오징어 같은데 뒤에?
건강한 놀이의 시작! 도담스 유브이 엘이디 살균 정리함입니다. 우와, 참 예쁘게 생겼다. 이쪽에 전원을 꽂는 곳이 있어요. 근데 이 선이 생각보다 엄청 길어서 깜짝 놀랐어요. 저 밑에까지 선이 연결되더라고요. 뚜껑을 확실히 올바르게 닫고 전원을 연결해야 합니다. 이렇게 착 닫으면 들어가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전원 버튼인데요. 전원을 눌러주면 불이 하나 들어오지요. 하나, 둘, 셋, 네 개까지 들어오는데 엘이디 표시등으로 표시돼서 간편하게 좋은 것 같아요. 시작하고 십오 분 뒤에 불이 두 개, 그리고 삼십 분 뒤에 불이 세 개, 사십오 분 지나면 불이 네 개가 다 들어와요. 뚜껑을 한번 열어볼게요. 뚜껑을 짠 열면 엄청 넓죠? 우와, 여기에 본체 장난감을 담아주는 겁니다. 짠, 예쁘다. 크기는 조금 커요. 그런데 엄청 인테리어 해치지 않는 디자인인 것 같아요. 생겼어요. 들기에도 편하겠죠?
봐봐, 정리.
어?
여보.
어, 미끄럼틀 아니야? 미끄럼틀. 이거 뭐지? 재밌는 거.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응, 일어나. 어, 한 팩. 또 있을 것 같은데. 두 팩. 우와. 베이직 카드 세트. 우와. 어, 어, 이번에는 숟가락. 어, 또 한 개씩 뜯어보세요. 숟가락, 노, 청진기 이런 것들 있네요.
청진기가 뭔데요?
그러게요. 한번 해볼까, 이따가. 와, 이거 제일 예쁘다, 그지? 예쁘다. 응. 어, 이런 것들 있어요. 도넛! 냠냠냠냠냠냠냠. 어, 프라이팬 안에 사탕 아니에요?
되지.
하나, 하나 두 개씩 들었네. 사탕.
아, 두 개 필요한데?
그렇네. 오, 눈코입 그려져 있고. 이거 뭐예요?
안녕. 땡땡이다.
땡땡이 안녕.
이거 봐.
우와, 냠냠냠냠. 아이스크림 먹어볼까?
오나. 쭉.
오.
여기 뭐 실어도 되는데.
이차니.
응, 뭐 실어야 되겠다. 뭘 실어볼까? 사탕을 실어볼까?
여보, 청진기.
응.
엄마 청진기 만들어봐.
그래. 이거.
내가 하나 붙일 테니 엄마가.